오빠 뭐 먹냐?
라면.
허구한 날 라면이냐?
너 절대 안 준다.
어, 안 먹어, 안 먹어.
쪽파를 고를 건데 너님한테 남친이 생긴다? 안 생긴다? 생긴다? 안 생기지요?
죽고 싶중?
살고 싶어서 부추도 부추부추 썰지요?
와, 완전 안 땡긴다.
고기 나올 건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어느 쪽이 돼지고기 이게? 비율은 딱 1대1?
딱 오른쪽.
왼쪽이지요? 지 친구도 못 알아보지요?
아, 일로와 쳐맞자.
아 잠깐만, 소금, 일양 후춧가루 뿌리고 이거 주물러.
아, 니가 해.
한 입 줄게.
세입, 투입파, 콜.
도입! 도입 반에 반. 고추기름에 다진 마늘 페페론치노, 그 다음에 무파마 후레이크,
우와씨, 냄새 졸라 미쳤어.
고기 come on, 설탕, 후춧가루, 굴소스 가져와.
Yes. 아, 여기, 여기, 여기.
부반장 말고 두반장 가져오시고요.
우와, 졸라 핵노잼이야.
라면 스프는 반만. 다들 재밌다 그래.
누가?
<laughs> 있어, 꺼져.
진사랑이다 진짜.
네 사랑 라면이나 끓이시고요.
오빠 스프.
아, 넣지마.
아, 왜?
찬물에 헹굴 거란 말이지.
아, 대충 먹어.
네가 그렇게 대충대충 하니까 안 되는 거야.
아, 됐어, 안 먹어.
가스오부시 들어가는데?
아, 꺼져.
야, 어디? 야, 노른자 올려줄게.
너나 먹어.
야, 여기 놓고 갈게. 불기 전에 먹어라.
<laughs>